인천시가 민선 팔 기 유정복 시장의 핵심 공약이자 원도심 균형 발전을 목표로 추진하는 제물포르네상스 프로젝트 추진을 위해 구체적인 사업 계획 마련에 나섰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인천 내항 전체를 재개발하고 주변 지역의 규제를 완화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아직 항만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인천 내항 이 부두부터 칠 부두까지를 대체할 항만이 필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. 지난 십칠 일 인천시는 제물포르네상스 프로젝트 사업 시행 용역을 발주했습니다. 이 용역은 지난해 십이월 발표된 제물포르네상스 마스터플랜을 토대로 사업을 구체화하고 세부 추진 계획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용역 기간은 착수일로부터 이 년이며 사업비는 약 십칠억 육천만 원입니다. 공간적 범위는 인천시 원도심 일원으로 면적 이백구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인천 내항 이 단계 재개발 사업, 동인천 일대의 규제 완화, 원도심 혁신 모델 확산 등이 포함됩니다. 이 중 가장 큰 과제는 인천 내항 이 단계 재개발 사업으로 일 단계인 인천 내항 일, 팔 부두 재개발 사업은 이미 인천시와 인천항만공사가 추진 중입니다. 지난해 시월 부두 내 옛 곡물창고인 상상 플랫폼을 중심으로 시민들에게 일부 개방했습니다. 내항 이부터 칠 부두는 현재 차량 수출과 곡물 수입 등 인천항 물동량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며 항만 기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인천항 전체 운임 톤수 기준 물동량 일억 사천육백삼십오만 톤 중 천사백육십칠만 톤이 내항에서 처리됐습니다. 내항 사, 오, 칠 부두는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대형 곡물 저장 시설 사일로가 구축된 수도권 양곡 비축기지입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내항에서 처리된 양곡 물동량은 사백십일만 이천육백육십삼 톤입니다. 국내 전체 항만에서 처리된 양곡 물동량 천백삼십구만 천팔백칠십육 톤 대비 삼십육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또한 내항 이삼사 부두는 국내 최대 중고자동차 수출항입니다. 국내 중고차 수출 물동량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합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국내 전체 중고차 수출 대수 육십삼만 팔천여 대 가운데 오십만 이천여 대가 인천항을 거쳐 나갔습니다. 또한 인천 내항 오 부두는 한국지엠 부평공장의 주요 수출항입니다. 이곳에서 신차는 연간 약 이십오만여 대가 수출됩니다. 이 때문에 항만업계에선 내항 오 부두가 사라지면 한국지엠이 인천에서 철수할 명분이 주어질 수 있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옵니다. 인천연구원은 지난해 일월 간행물 제물포르네상스 프로젝트 핵심 가치 및 책정 도출을 발간하며 중고차 수출을 주로 담당하는 사 부두와 양곡 비축기지인 칠 부두는 대체 가능한 부두시설이 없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. 결국 장래에 인천신항 이 단계 조성시 항만기능 재배치로 대체 부두를 확보해야 하는데 해수부의 인천신항 이 단계 조성 계획은 미정입니다.
시는 제사 차 항만 기본계획과 제삼 차 항만 재개발 기본계획, 수정계획을 수립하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인천 내항 전체 재개발 내용이 담길 수 있게 해수부에 건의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인천시 제물포르네상스 계획과 관계자는 이번 용역에서 내항 운영 현황을 면밀히 조사하고 항만 재개발 사업으로 인한 운영상 영향을 검토할 것이라며 항만 기능 조정과 시설 재배치 등을 복합적으로 따진 후 사업 효율화 방안을 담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